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주식을 포착해드리고 있습니다. 에, 네이버 카페 미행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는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사월 십오일 방목 매매 일지입니다. 자, 사월 십오일 에, 하락장이었지만 큰 상승을 보인 종목들이 꽤 있어서 에, 바쁘게 보낸 하루였습니다. 예, 그 이날도 꾸준한 수익에 감사를 드리는 하루였습니다. 예, 그 이날은 화신 한 종목이 급등을 해서 매도를 했고요. 에, 이날 수익은 에, 십이만 사천 원대입니다. 에, 사월 들어서 제일 작은 수익인데요. 어, 작아도 작지만은 그래도 어, 적은 수익은 아니잖아, 그죠? 지금 에, 아주 적은 수익을 내는 사람에 비한 거는 크죠. 하루 따지면 일당이잖아, 그죠? 이제 사월 육일에는 이제 이백, 이백구십삼만 원대입니다. 어, 이제 뭐 월요일은 삼백만 원을 돌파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네. 자, 한국전자홀딩스 삼 점 이 퍼센트대고요. 화신이 육 점 칠 퍼센트대입니다. 예. 예. 가온미디어는 이제 이거는 뭐 배당받은 주에서 이렇게 수익률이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 사조대림이 일 점 오사 퍼센트인데요. 이게 뭐 좀 꽤, 꽤 보유하고 있다가 약간 약수익을 내고 좀 마쳤습니다. 지에스이가 오 점 육 퍼센트대 수익이고요. 대성에너지 일 퍼센트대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에스이와 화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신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지에스이부터 지에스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하 지에스이 주봉. 예. 예. 지에스이가 어디서 사, 어디서 진입을 했는지 제가, 예. 아, 지에스이 이제 알겠네요. 예. 이 급등주에 진입했습니다. 이십, 그, 사월 십이일 날 이십사 퍼센트대 마감을 했잖아. 그죠? 마감을 해서 이렇게 조정을 받았을 때 진입을 했습니다. 이 조정을 받았을 때 진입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예, 수익을 보고 나왔었습니다. 예, 얘가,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건 주봉이죠. 주봉이죠.
일봉상으로 일봉상으로 십일선에 십일선을 보고, 예, 십일선을 보고, 예, 매수를 걸어서 매수가 되고 난 다음에, 예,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예, 그 아침에 갭 뜨는 거 보고 매도를 했죠. 예, 아침에. 예, 아침에 갭 뜨는 걸 보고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자, 급등주가 이제 뭐 상한가도 있고 십 퍼센트 이상 급등주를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또 저희 그 관심 있는 분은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같이, 예, 하시면 됩니다. 화신 한번 보겠습니다. 화신. 자, 화신은 여기가 안 봐도 비디오죠. 여기가, 예? 여기가 올라, 여기 올라탔을 때, 십일선에 올라탔을 때, 그죠? 딱 들어가면 딱 맞아 떨어졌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뭐 이럴 때 지금 올라탔다가 빠졌잖아요. 빠져도 여기 이럴 때 들어가면 되죠. 이럴 때 들어가면 되죠. 이럴 때 양봉일 때 이럴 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음봉 다음 양봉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급등을 하잖아, 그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뭐 여기 여기 들어가도 괜찮고요. 하여튼 올라탈 때는 무조건 좋은 겁니다. 올라탈 때는. 예, 자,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정배열이죠. 정배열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여기까지 빠졌잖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지고, 그죠? 그 다음에 양봉이 나왔잖아요. 양봉이 나오면 주목할 만하죠. 음양이잖아요. 양봉이 나오고, 자, 올라타잖아, 그죠? 그죠? 예, 그러면은 이제 갈 가능성이 높아지죠. 화신 앞으로도 뭐 기대할 만합니다. 계속. 예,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화신 저는 재매수 들어갔습니다, 지금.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자, 여기서 마치고요. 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예, 예, 카톡방에, 무료 카톡방에 오실 수 있으니까요. 매달 오 퍼센트 내외 수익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예, 누구든지 제게 카톡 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